아, 다시 자전거 보드로 다시 찍어야 돼.
힘들어요. 보정해주세요. <laughs> 가자. 아, 아, 왜 이렇게 힘들어. 미치겠네. 중간에 한번 탔어야 되는데. 아, 너 이렇게 끌어제껴. 아, 나 힘들어. 씨. 나 아직 못 올라가, 이러. 아, 몸도 안 풀렸는데. 아, 힘들어요. 자전거는 정말 정직한 운동입니다. <laughs> 어, 일주일 안 탔다고.
그걸 아는 사람이래?
어, 씨, 힘들어. 어, 백칠십. 어, 신발.
그거를 오랫동안 유지하는 것도 훈련이야.
어? 어.
오래 유지하는 것도 훈련이라고. 그 파, 그 심박을.
아,
가!
어, 저 아저씨 힘이 좋아. 아, 심 딸리네. 아, 말도 안 하고. 야, 앞에 정면주 씨. 아, 이렇게. 시야에 벗어나서 앞에 조심해. 차와.
별로 갈 거야?
어?
갈 거야?
아이스커피 하나만 달라고.
어?
아이스커피 좀 먹고 오자. 아, 됐다. <laughs> 안 뺐지롱. 커피 먹어서 그런가? 심박이 요동치네. 아, 조금.
아, 아, 힘들어. 오늘 별로 없네, 사람. 아, 씨. 야, 너무 뻔했어. 우리 갑자기 사먹고.
가.
여긴 근처인가? 개성집?
어? 그 자전거.
야, 기준 만들어 놓지. 아, 입맛도 없다, 야, 힘들어갖고, 씨. 어차피 올라가면 되고. 아, 아, 지겨워. 힘들다. 그걸 뭘 또 타고 올라간다고.
십삼 퍼센트.
아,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아.
<laughs> 아, 짧잖아.
한 번도 안 가봤는데.
흙입니다. 아, 흙 너무 싫어. 네. 여기다 갖고 와보라. 아, 힘들어.
오이 소박이 냉국수.
너는 그때도 그거 먹더니?
어. 아, 만두국 별로 안 좋아해서.
아. <laughs> 안경 좀 찍지 말라고 그랬지?
이런 느낌이죠? 오이 소박이.
수요 미식회 나온 집. 밥 먹고 가면은 옆구리 아픈데, 씨. 그렇게 급하게 가냐라고, 씨. 아니, 왜 이런 데로 왔어?
쭉 길이 이렇게 이쪽으로 쭉 바로 앞에 길이 있어. 들어오면
어디가? 아, 씨, 너 무서운데?
요만큼 내려오면 돼.
아! 아, 야, 죽어. 오, 어, 무서워.
왜?
아, 나 넘어질 것 같아. 다 흙이잖아. 야, 애기들도 뛰어오는데. 위험하게.
가자.
여기서 전철 타면 안 되는 거야? 아, 타기 싫어. 망했네. <gasps> 저건 뭐야?
아, 천천히 가. 그럼 뭐, 씨, 방법 없지 뭐.
계속 천천히 왔어.
어?
계속 천천히 간대.
뭐, 짜증나냐.
계속 천천히 가래.
난 힘들어서 이제 나 짜증나게 할래, 진짜. 아, 짜증나. 아, 역풍 너무 싫은데.
대추월.
잘 가세요.
가자! 붙어!
역풍인데도 잘 가시네요.
붙어! <laughs>
뭐? 아, 몰라. <laughs> 나는 오늘 샤방할 거야. 아, 씨. 역시 어디, 저기 뭐야, 수정이하고 <laughs> 은정이 언니랑 다닐 때가 좋긴 하네. 어? 똥바람이 싸늘하게. 아우, 씨, 아우터, 씨. 아우, 안 풀었어.
어떻게 올라오지, 그럼. 기아를 가볍게 해.
무릎 나가겠네, 씨.
어?
아우, 내 다리. 넘어갔네. <laughs> 끝났어. 물망하기 좋은 곳이래.
어?
물망하기 좋은 거.
저기 붙어.
아니, 너 캘림 못 깰까봐.
아, 이렇게 긴데?
어?
이렇게 긴데?
뭐?
이렇게 긴데 클릿을 못 끼워?
학생들이 웃기냐고?
아, 가끔 이렇게, 이렇게 거리가 있는데.
미안하다. 음악 듣고 있어서 안 들린다. 아, 전기가 짱이야. 다리 아프다, 야.
그래.
아유, 씨. 오, 너무 바짝 붙었어.
오!
너무 싶어.
지나갑니다. 왼쪽 지나가요.
어휴, 불안해.
담배 들어요, 담배.
<laughs> 담배 끊으셔야지.
역풍이 엄청 심하진 않다?
어?
역풍이 엄청 심하지는 않아. 지나갑니다.
천만다행인 거 아니니? 이 정도면?
왼쪽 지나갈게요. 왼쪽 지나갑니다.
미리 말씀을 좀 해주세요.
왼쪽 지나갈게요.
브롬톤 사는 사람들 진짜 많다.
어?
브롬톤 사는 사람도 많다고.
어.
왼쪽 지나갈게요. 지나갑니다.
아, 여기야, 여기, 여보.
여기?
토끼, 토끼.
나중에 오자.
토끼 산다, 토끼.
나중에 오자고.
어?
나중에 오자고.
일로 내려가나 봐.
어. 바람이 많이 불어요. 왼쪽 지나갈게요. 지나갑니다.
어. 쭉, 쭉.
쭉 지나갑니다. 쭉 들어갈게요.
고.
지나갑니다. 그래.
아유, 진짜 가지가지 한다. 신호 바뀌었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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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지나갈게요.
아씨. 빨간불. 아, 이렇게 중구난방으로 가면 어떡해?
지나갑니다.
아, 미치겠네, 진짜.
왼쪽 지나가요.
안 비켜드려요. 나오세요. 아, 잡지 마, 씨.
갑시다. 갑시다.
아, 힘들어 죽겠는데. 어? 나오세요.
그래서
사람 있어. 조심, 조심. 아, 힘들어. 조심하고.
잭! 잭!
아이씨. 저런 게 아니야. 아주 후련이, 후련방이야, 후련방. 아, 아, 힘들어.
아, 아, 쭉 가시오. 아, 아, 힘들어.
빨리 걸어.
아, 씨. 먹은 거 다 토하겠네, 진짜. 아, 칼국수 먹고 나올 것 같아, 도로.
아니, 안 먹었어요.
아, 힘들어. 아, 씨, 오라고. 아, 그렇게 안 오시나. 진짜 치사하다, 씨. 와, 중력의 힘. 내가 너를 잡잖아, 페달질을 안 하는데도. <laughs> 달려! <laughs> 아니, 오늘 얼마나 사람이 많던지, 삼팽에.
맞았네. 아, 어, 가다, 아, 가는데 긴가민가 했는데 딱 그, 타는 폼이 맞았어.
아까 양수리 터널에서 딱 하는데 옷 보고 딱 알았습니다.
어이가 없어서 진짜 막 요망지게 가잖아요, 막.
어, 맞으신 것 같은데?
<laughs> 아, 웃겨.
어디, 어, 이제 가, 갔다 온 거야?
이제 가는 거예요.
어디 갔다 오셨어요?
양수리요.
양수성. <laughs>
양수만?
양수리만.
가다가 이렇게 딱 보고 찍고 딱 온 거 같은데, 그냥.
네, 그냥 바로 왔어요.
우리 보고.
힘들어. 쉬어야 돼. 양수는 우리 애들의 방앗간인데. <laughs> 커피 한 잔 좀 먹고 오셔야지. 지나갈게요.
안녕하세요.
아, 빨리 와. 어, 좋아, 좋아.
빨리 붙어!
<laughs> 아, 너무 밀지 마! 이씨. 무섭게, 이씨. 바퀴 다친다니까. 가, 들어와. 나는 샤방으로 가도 될 것 같아. 어. 아, 잘 가네. 아우, 둘이 왜 이렇게 잘 가?
헤이!
아, 자, 아유, 좀 앞에 좀 나와라. 아, 힘들어 죽겠다.
오르막이야, 올라가.
와? 힘들어. 아, 씨, 저런, 씨. 아. <laughs> 아, 다 털린 사람. 아. <laughs>
앞에는 괜찮은 거, 뒤에가,
아유, 되게 오래 걸리는데.
여기, 이렇게, 나무 한계선이 있는데, 이것도 막 갈라져가지고, 이게 점 있잖아요.
아.
이게 이 뒤에는 사라졌어, 다. 사라져가지고, 이게, 이거 하고, 브레이크 패드도 수명 얼마나, 얼마나 좀 보고, 맞아.
아.
대회도 나가고 해야 되니까. 아, 미리 또.
아, 살기가 힘들어.
안녕하세요.
뭐야, 자도 놀 데도 없어, 이거. 거치대 어째서.